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안성에서 오신 아우님이자 구독자이신 정사장님과 장어낚시를 하려고 하네요. 정사장님 대물하세요. 예. 대물하세요. 오늘은 어제 했던 곳에서 오른쪽 반대편에서 장락을 하려고 하네요. 바로 왼쪽 편에는 박 사장님이 계시고 구독자이자 아우님이신 정 사장님은 박 사장님 왼쪽 편 골로 들어가셨어요. 모두 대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배에다가는 물침대 포함해서 5성급 호텔 차려놓고 오늘도 벗님들과 함께 하룻밤을 지새울까 하네요. 그 자리 오늘 난리 났어. 예? 이제 그 자리에 그대로 떨어뜨려야지. 나온 데서 나오니까. 멋진 아이가 나왔네요. 세상에 던지자마자 먹었어요. 작은 거 300짜리 저 안에 여버렸어요?
네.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준수한 아이가 초저녁에 지금 막 던지고 있는데 나왔어요. 아이고 박 사장님 축하해요. 이야, 좋습니다.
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700은 무조건 나가.
아이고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세상에 던지다만 바로 던지니까 밑에서 그냥 입 벌리고 먹은 거예요.
자, 멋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저도 얼른 준비하겠습니다.
예.
저는 아직 던지지도 못했어요. 이제 미끼를 끼우고 있는 시간인데, 아니 박 사장님은 두 대째 던지지도만 첫 대가 300짜리가 하나 나오고 두 번째가 아주 준수한 아이가 나오네요. 아이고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도 얼른 지렁이를 끼워서 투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투척을 하려고 하네요. 7시 58분이에요. 4m 일단 나눠보고 4m도 나눠보고.
투척은 완료했네요. 현재 시간이 8시 17분이에요. 미끼는 마이지렁이를 썼고요. <coughs> 수심은 옆쪽 5m부터 시작해서 8m, 15m, 18m, 13m의 수심을 보이고 있네요. 오늘도 열심히 노력을 해볼까 하네요. 벌써 1번이 잡아가 온 것 같아요. 아까 마실 계속 땡기네요. 저거 잡아내야 되겠어요. 미치겠어요. 나는 블루길 잡아내는 사람이요. 첫 블루길이네요. 아이고 참, 수심대가 낮은 데에서 수심대. 예전에는 투척을 하다 보면은 한 대 투척하고 두 번째 투척 하려 하면은 입질이 와서 보면 장어예요. 그러니까 장어가 입 벌리고 있는 데다 던졌다고 하죠. 또 원줄이 완전히 추가 땅에 대지도 않았을 때도 입질이 올 때가 있어요. 예, 오늘 그런 경우예요. 예, 박 사장님은 바로 그냥 30분도 안 돼서 두 마리를 그냥 건져 올렸네요. 아주 씨알은 준수하네요. 저는 첫 수가 블루길이에요. 오늘 저는 깡조짐이 보이고 저쪽은 최하 2.5 정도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박 사장님 1.5입니다. 하기야 뭐 2kg 300을 잡으신 분이라 1.5도 보면은 까딱도 안 하시죠. 왜? 그보다 더 큰 걸 잡았기 때문에.
저는 뭐 1.2 이상을 못 잡아봤으니까요. 1.5도 아직 못 잡아봤습니다. 낚시도 못하지만 어복도 없는 편이에요. 오늘은 완연한 보름달이에요. 중천에 떠 있으면, 아이고 밖에 있어서 잡으려고 했더만 시원하고 좋은데요. 모기가 물어싸서 안 되겠어요. 5성급 호텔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영상을 중지시켜 놨거든. 근데 그걸 찍지를 않고 마음이 급하니까 쑥쑥 들어가니까 튀어나갔더만 들어가는 찌 영상을 못 찍었어. 아니요, 한 마리요. 한 마리는 누치 같아요. 멋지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영상을 잠시 중지시켜 놓고 입질이 들어오면 하루 종일 키면은 편집 시간도 길고 해서 입질이 살짝 들어올 때 영상을 켜서 찍는데, 아우 너무 갑자기 들어가니까 급한 마음에 영상을 켜지도 않고 켜져 있는 줄 착각하고는 뛰어나갔어요. 아, 그래서 이 찌가 완전히 처박는 찌의 모습을 찍지를 못했어요. 아, 옆에 계시는 박 사장님은 구경을 했는데, 아, 우리 구독자님들은 찌가 들어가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지를 못해서 아이고 죄송하네요. 깜빡했습니다. 들어가는 거, 그 찌 들어가는 거 못 찍었으니. 자포니카 대물이 멋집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9시 26분에 달이 중천에 떠 있는데 대물이 하나 나오네요. 밤새 영상을 다 찍어서 편집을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해서 입질만 오면은 영상을 켜서 촬영을 하면서 잡아내는데, 아우 순간적으로 흥분을 해가지고 영상을 켜지 않고, 아, 입질이 저렇게 그냥 쿡 쳐박는 걸 그거 하나 보려고 낚시하는데 오늘 그 장면을 놓쳤어요. 잡아내는 것만. 아이고 참 순간적으로 영상이 돌아가는 줄 알고 착각했어요. 아이고 구독자님들께 죄송합니다. 찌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지를 못하네요.
아, 오늘 초저녁부터 계속 잘 나오네요. 왜냐하면은 박 사장님도 초저녁에 던지자마자 바로 입질이 와서 잡았고, 두 대 던지려고 하는데 한 30분 있다가 또 아주 준수한 아이가 올라와서 또 잡고, 또 지금 잡고 해서 한 4수나 잡은 것 같아요. 내일 잡은 걸 다 이 공개를 해보겠지만, 아, 다리 중천에 떠 있어도 오늘은 잘 나옵니다. 초저녁부터. 오늘 올린 영상보다 입질 장면이 더 좋았는데, 아, 그걸 영상에 담아내질 못했네요. 아이고, 양해 바라겠습니다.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새벽 4시 타임까지 한번 꿈쩍 않고 보겠습니다. 이 장어는 나올 때 잡는 거니까요. 최대한대로 오늘은 새벽 4시 타임까지 눈 깜빡이지도 않고 보겠습니다. 아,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박았습니다. 박았습니다. 박았어요. 그거보다는 좀 작네. 어이구, 씨. 그거보다는 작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입질 장면이 정확하게 담겼어요. 아이고, 처박은 거. 아이고, 감사하네요. 아이, 아이, 참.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것도 자포니카인가? 아, 자포니카. 그거보다는 작지만은 입질이 그거같이 똑같이 처박혔어요. 아이고, 감사하네요. 입질 장면 하나 주네요. 아이고, 착한 일 한다고 입질 장면을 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들어가는 입질 장면을 대물급을 못 찍어서 아쉬웠는데, 아이고, 이제는 한번 들어간 이 장면을 찍어서 아주 좋네요. 아, 최고 먼저 잡은 박 사장님 사이즈예요. 아이고, 감사하네요. 아, 이건 자포니카가 아닌 것 같아. 아니네요. 자포니카가 아니에요. 아, 예, 앙골라가 올라왔습니다. 아, 자포니카가 아니고 자세히 보니까 앙골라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요것도 아주 준수한 아이네요. 아이고, 감사하네요. 아이고, 준수한 앙골라 아이가 멋지게 올라왔어요. 아주 준수한 아이예요. 앙골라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현재 시간이 9시 58분이에요. 9시 45분에 4번대에서 이번에는 영상을 켜고 있었어요. 너무 속상해서 영상을 켜고 있는 순간에 쭉 들어갔어요. 처음 나온 애보다는 조금 작네요. 그래도 멋진 녀석이에요. 아주. 감사합니다. 보름달이 중천에 지금도 훤하게 떠 있는데 이렇게 준수한 아이와 대물이 같이 나온다는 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31분이에요. 한 마리는 오다가 떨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한 마리는 입질이 왔는데 애장을 해서 바로 채진 않았는데 지금 그대로 붙어 있을지 좀 더 기다려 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애장어니까 대물도 까딱까딱 하얀 대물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애장어 한 마리 잡으려다가 대물 놓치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이 터는 털지 않는 한은 애지간해 갖고는 챔질을 안 해요. 그냥 놓쳐도 상관없으니까요. 애장어는. 터는 장면을 보고 챔질을 하면 다 제가 챔질한 건 다 삼킨 거예요. 이 입에 걸린 챔질은 저는 없어요. 다만 돌서락자리나 걸림이 많은 지역에서는 정상적인 챔질을 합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은 곳에서는 한 템포 늦은 챔질, 삼키고 나면은 챔질을 해요. 그러면은 제 낚싯대가 아주 오래된 낚싯대고 해서 뭐 1.5 이상 끌어내려면 지금 현재 릴도 4000번이에요. 하다 보면은 끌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삼켰으면 바늘이 내장을 훑기 때문에 많은 힘은 쓰지 못하고 올라와요. 그래서 잡게 돼요. 안 삼키고 주둥이에 걸려 있으면 끌어내기 쉽지 않습니다. 지금 받침대에서 준수한 아이를 빼는데도 받침대에서 안 빠져가지고 받침대를 돌려서 낮추고 낚싯대는 그대로 붙들고 있고 받침대를 돌려서 지금 낮춰놓고 여유를 만들어서 빼내갖고 잡아냈어요. 그냥은 안 빠져요.
이게 안 해본 사람은 이해를 못하죠. 최소한 700g 이상은 받침대에서 빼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제 받침대는 오래된 받침대다 보니까 계양에서 만든, 인천 계양에서 만든 받침대예요. 저건 원래 잉어 받침대로 부자까지 울리게끔 돼 있는 받침대인데, 뭐 돌설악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지금까지 쓰고 있어요. 근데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유격을 약간 나사를 돌려서 낮춰놓고 낚싯대는 그대로 한 손으로 잡고 낮춰놓고 빼야만이 이게 빠져요. 요즘 나온 것들은 뭐 금방금방 빠져서 챔질을 할 수 있지만 저는 오래된 거라 그런 단점이 있어요. 아직도 시간이 새벽 4시까지는 많은 시간이 남았어요. 더 열심히 한번 지켜볼까 합니다. 보름달이 이제 막 뒷산을 넘을 준비를 하고 있네요. 저 보름달만 넘어가면 한 3시부터 4시 타임에 아마 입질이 올 것 같네요. 현재 시간이 12시 34분이에요. 이제 막 달이 뒷산을 넘어갔어요. 1시간 후에는 입질이 오리라 보고요. 새벽 4시 타임까지 지켜볼까 하네요. 7번이 입질이 와가지고 그냥 푹 쳐박고 가만히 있어요. 기다렸더니 털어서 챘는데 밑에 걸림이 있어요. 걸렸어요. 챔질이 늦은 챔질도 아니었어요, 이번에는. 그래서 원줄을 좀 풀어놨어요. 원줄을 풀어놓으면 가끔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정 안되면 아침에 반대편에서 한번 빼볼까 하네요. 일단은 원줄을 풀어놨어요. 왜 안 온다고 그래? 이렇게 오는데 또 옵니다. 또 와. 이렇게 오는데. 아이고. 아, 그래도 준수한 아이가 멋진 아이가 나와줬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3시 20분에 4번대에서 쓸만한 아이가 나오네요. 4시 타임까지 지켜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4시 7분이에요. 동이 트기 시작하네요.
지금 시간이 4시 34분이에요. 아, 잠을 한소금도 못 자고 누워있지도 제대로 못했어요. 해서 원줄 하기를 하고 마무리를 할까 하네요. 자동빵 미꾸리 애장어 방생용이네요. 아이고, 잘 가라. 아이고, 바로 가네요. 아, 오늘 잡은 물량입니다. 아, 자포니카도 있고요. 요것도 자포니카고. 오늘 자포니카가 많이 나왔네. 자포니카, 자포니카고. 멋지네요.
다 자푸니카네.
예, 다 자포니카예요. 희한하네요. 저기 앙골라는, 어제는 앙골라도만, 아, 오늘은 다 자포니카만 잡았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도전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